아이고, 어이구, 거미 보소. 넣, 넣, 아, 이, 넣고, 넣고, 정리. 어, 와, 근데 다리 하나 지었는데 벌써 세 편째 찍고 있네요. 오, 엄청난 발전인가? 거미 사냥을 나가세. 거미, 돌검. 죽어, 죽어라고. 오마야, 왜 좀비도 있는 거야? 고, 오, 헐. 뭐가 이래 많아. 아, 사라졌잖아. 몬스터들은 내가 죽으면 꼭 한, 다 사라지, 사라지지? 진짜. 자, 밤에도 꼭 보면 한번 죽고 나면 주위에 몬스터들이 다 사라져요. 다 사라져요. 일단은, 아, 아, 그냥 다시, 엔더맨, 엔더맨. 엔더맨 다섯 마리 잡은 다음에, 나중에, 어, 보상을 알게 됐을 때, 그걸 먹, 먹읍시다. 저기 엔더맨씨, 어디 계신가요? 저기, 닉 닮으신 분. 아이고, 닉에서 정장 벗으신 분, 어디 계세요? 아, 왜 이렇게 크리퍼랑 좀비만 많아? 엔더맨은 사막지역에서 잘 보이는데? 어, 운지! 와. 아, 더럽게 몬스터는 많아요. 아이, 그냥. 운지 내려찍기. 어, 튈 데가 없어. 튈 데가 없어. 아이. 아, 왜 꼭 죽이고 나면 내가 꼭 튈 곳을 찾지? 저건, 아, 별이구나. 아이, 별도 뭔지 모르네. 아이고, 나도 진짜. 아, 헐, 헐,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아! 네, 차라리 잘 됐네요. 지금 사막으로 갑시다. 네, 잘 된 것 같아요, 꽤. 엔더맨씨, 어디 계신가요? 엔더맨씨. 오아시스요. 엔더맨씨, 엔더맨씨. 삼등신 엔더맨씨. 키 세 칸, 어? 왜 늑대가 여기 있지? 키 세 칸인 엔더맨씨 어디 계신가요? 어, 원래 사막지역에 많은데 왜 이렇게 엔더맨이 없지? 꼭 내가 잡으려고 하면 엔더맨이 없어요. 전에는 거의 맨, 잘만 보이더만. 그래서 날 꼭 뒤치해서 죽이고 가지. 아, 엔더맨 씨. 아, 생각하니까 열받는다 갑자기. 엔더맨한테 죽은 기억이 많아서.
오! 오아시스다. 오아시스다. 여기는 따로, 어? 누군가가 나무를 캐다, 누군가가 나무를 캐갔다. 누군가가 나무를 캐갔다. 안 돼. 오아시스의 나무라고 여기는. 모래 잠시 한 개 캐봅시다. 그래서, 아우, 렉이 갑자기 왜 이렇게 심하지? 아, 또 렉 풀렸다. 아, 맞다. 이거 안 했구나. 헐. 아, 천리지행. 아. 이거, 이거 잠, 잠시만요. 어, 아, 이 잘못 부쉈다. 지금 천리지행의 소행인 것 같네요, 이거. 지금 천리지행이 부순 것 같아요. 네, 이거 뭐 여기다가 심고, 뼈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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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하고, 왜 엔더맨은 보이질 않나. 지엠. 오밍이 모래보소? 왜 너는 보이지 않는 거니? 엔더맨아. 아, 엔더맨 찾는데 시간 다 가겠다. 와, 여기 사탕수수 왜 이렇게 많아? 오, 사탕수수 쩐다. 어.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저건 뭐지? 아, 사탕수수! 오케이, 캐갑시다. 터져! 넌 터지면 안 돼. 맛있죠? 빵! 빵 먹고, 저거, 저거 빨리 먹어야 돼. 사탕수수가 사라지기 전에, 그, 인챈트 방 한번 지금, 아, 지금은 아니고, 한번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책장도 필요할 거고, 지금 책 한 권이 그거 필요하니까, 아, 아, 나, 내가 사탕수수를 왜 구했지? 아, 지-, 생각해보니까 꼭 저기 체스트 잠시 이용해도 되지 않-, 저기 체스트 잠시 이용하겠습니다. 저 초원지대. 이 초원지대, 저, 어, 분명히 여기서 서재를 털어왔기 때문에, 네, 엄청난 양의 책이 있어요. 서재를 그때 털었기 때문에, 여기서 백. 다시 spawner, 아, spawner란다. 스폰. 눈지역 갑시다. 발로 뛰겠소. 어? 뭐야? 계란이다. 안 먹어져. 어? 뭐야, 여기.
아니, 이, 이게 뭐, 뭐요? 이렇게 먹고, 세 개, 아이고, 이렇게 맞나? 네, 맞네요. 서른두 개 넣고, 막, 나무, 나무, 나무. 어? 검은 나무가 이거밖에 없나? 어, 대충 이 정도 만들고, 나무 넣고, 다이아 블럭 한, 어, 안 꺼도 되겠네. 아, 다이아 곡괭이 한 개 만듭시다. 와, 벌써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었으네. 이 근처에 용암이 어딨더라? 일단은, 책 따위 다 넣어놓고, 아이고, 이거에다가, 철개도 세, 세 개 챙겨서 양동이 만들고, 아, 아이, 그냥 절로 갔으면 되는데 내가 왜 여기로 돌아오지? 어? 오, 스켈레톤. 어! 엔더맨! 엔더맨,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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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컴온! 오, 오, 오지마! 오지마! 오, 오지마! 아, 오지 말지. 아, 저것들 다, 어, 안 튀었다. 아. 아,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이런 쓰레기 새끼. 한 마리. 나머지 한 마리는 어디 갔지? 벌써 튄 건가? 아, 아까 주위에 용암이, 인챈트 할 때 네 개 필요하죠? 용암이 어디 있을까요? 이 주위에 용암이 있던 것 같긴 한데, 분명히 어딘가에 용암은 있었는데. 어, 여기 왜 철이 있지? 어, 나 여기 다 돌았, 돌았던 걸로 아는데? 오, 다이아 곡괭이. 오! 펑! 어, 에프피 들어왔다. 이렇게 하고, 어, 발견! 근데 낙사할 것 같은데? 아이고. 밝은 곳으로 어서 가야 돼. 아, 낙겁할라 했는데. 어? 이런 스켈레톤 자식, 어디 있는, 어디 있는 게냐? 아니, 어디 있는 게요? 아니, 어디 있는 게요? 아이, 거참, 물 타고 올라갑시다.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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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도전! 아니, 왜 옵시디언은 안 만들어지는 게요? 아, 뭐야? 아, 옵시디언. 뭐 어디 쫙 퍼진 데 없나, 용암이? 용암이 그 땅을 이루고 있어야 되는데. 아니, 글로 흘러가면 안 되지. 아, 용암, 용암, 용암. 아이, 몰라, 몰라. 아무 데나 찾아. 어, 찾았다! 여기서, 이 밑에도 용암이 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뿌리고, 이렇게 캡시다. 다이아 곡괭이로 스물 번인가? 그렇게 치면 깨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케이, 이렇게. 설마 없어지진 않았겠죠? 두 개. 아, 더럽게 오래 치네. 어, 닉도 들어왔다. 얘네들 카스에서 잘 놀다가 왔나 보네. 나도 이거 하고 카스나 가야겠습니다. 지금 이거 찍고, 그, 간편 설치기, 그 영상 한 개 찍고, 그렇게 해야겠네요. 오케이, 갑시다. 백. 오, 아, 오, 맑은 햇, 햇, 해요. 햇빛이요? 햇빛? 해, 해? 아, 아, 이거 뭐야? 어? 어? 어, 어느 쪽으로 파야 되나? 일, 여기서, 어, 이렇게. 아이고, 횃불. 아. 어, 이렇게 하고, 여기, 횃불, 횃불, 횃불. 횃불은 여기, 여기, 아, 여기 못 달잖소. 여기. 여기서, 두 칸, 한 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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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칸. 여기까지만 파고, 책장이, 대충, 이거를 인챈트라고 친다면, 어, 여기 인챈트 받고, 여기에 책장을, 오케이. 그러면 되겠네요. 여기서, 이렇게. 아, 빨리, 빨리, 빨리. 위로 한 칸 더 파야겠네요. 이쪽 면만 한 칸 더 파면 되니까 뭐. 이렇게 판 다음에 다시 계속 이어서 갑시다. 지금 인챈트를 위해서, 아, 한 칸만 더 파면 되네, 이제. 아, 지금 다 될라나? 모르겠네. 지금 다 쌓아질지를 모르겠네요, 지금. 아, 다 될라나? 약간 안 될 것 같다, 느낌이. 아, 여기, 여기도 깎아야 되네? 깎고, 이렇게 가고, 아, 책장 부족. 헐? 나, 아, 나. 여기다가 ladder 깔아야 되니까, 아, 머리 아프다. 위로 갑시다. 어? 다이아가 두 개 들고, 이렇게 하고, 여기 책. 하고 나서 책장, 책장 좀 더 만들고. 이 정도면 되려나?
네, 이 정도만 하면, 어, 클럭, 클럭도 들어왔네? 제, 제가 천리지행도 씌워줄 거라. 그, 인챈트방 어딨더라? 여기요, 인챈트방이 여기 있네요. 아! 아, 사다리 가지러 갔는데, 아! 사다리. 철 넣고, 석, 석탄 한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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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석탄 넣고 나서, 아, 왜 일로 와? 오케이. 어, 어? 아, 저기네요. 여기에 이렇게, 아, 횃불. 이렇게 들어가서, 아, 어차피 그냥 한 칸 다, 다 위로 한 칸씩 더 팝시다. 이렇게 한 다음에, 책을 여기다가 막고, 여기에 이거 파고, 이거 놓고, 레더. 오케이. 인챈트방 완성. 한 다음에, 아, 여기 철 마저 한 개 더. 헐, 안 돼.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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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철. 여기 있네요. 철 여기 있고, 여기 놓고, 책장, 아니, 책 여기다가 다시, 그냥 여기다가 넣어 놓고, cobblestone, 나무, 책장, 김치, 양동이, 다이아 곡괭이, 돌검, 정리 다 하고, 오케이. 어, 이번 편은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네, 여기서, 어, 인챈트 했고, 엔더맨 한 마리 잡았으니까 이제 좀 이, 다음에 네 마리 잡으면 되고, 인챈트 만들었고, 어, 그렇게, 아, 다음, 이, 다음 편 찍기 전에 여기다가 횃불 붙이고 그 해야겠네요. 네. 어, 예, 그럼 여기까지, 아이, 벌써 막, 지금 네 편째 찍었으니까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네, 그럼. 네, 그럼 여기까지 이솝의 마인크래프트 십삼 편. 네, 그럼 여기까지 이솝이었습니다.